네, 조계산 도립공원 조계산에 왔습니다. 선암사 쪽에서 출발합니다. 현위치 주차장에서부터 좀 올라간 상태고요. 선암사, 그 다음에 쭉 가서 행남절터, 장군봉, 네, 이렇게 해서 작은 굴목재나 큰 굴목재 쪽으로 해서 원점 회귀하는 방법으로 하겠습니다. 작은 굴목재에서 내려올 것인가, 큰 굴목재에서 내려올 것인가는 올라가서 조금 컨디션을 보고 결정하겠습니다. 맞은편은 송광사가 있네요. 네, 진행합니다. 네, 장군봉까지는 2.7km 오다 보면은 오른쪽으로 올라갑니다. 네, 초반의 길은 아주 걷기 편한 길입니다. 편백나무도 많이 있고요. 네, 여기가 대각암입니다. 네, 장군봉 가는 길은 이쪽 길인데요. 우측으로 대각암이 있습니다. 멀리서 그냥 보고 가겠습니다. 네, 장군봉 가는 길로 계속 갑니다. 이제 산길로 들어섰네요. 네, 여기서 갈림길이 나오네요. 네, 여기서 왼쪽으로 가면은 작은 굴목재 비로암 쪽으로, 네, 이쪽으로 갑니다. 왼쪽으로. 네, 저는 장군봉 쪽으로 가야죠. 장군봉 쪽으로. 네, 이쪽으로 갑니다. 오른쪽.
네, 그 돌 너덜길을 지나니까 이런 목재 계단이 나옵니다. 등산로가 이쁜 조계산입니다. 아직까지는 올라오기가 편해요. 물론 지금 계속 오르막인데 꾸준한 오르막입니다. 네, 계속해서 이런 너덜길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네, 향로암 터까지 왔습니다. 향로암을 다른 말로 하면 행남절터라고 부르네요. 선암사로부터 약 2km, 1시간가량 소요된다고 했습니다. 네, 계속해서 올라갑니다. 지금까지 이제 이 돌계단 비슷하게 계속해서 올라가는 길입니다. 너덜길도 있고 이런 돌계단도 있고, 지금 소장군봉 지났을 겁니다. 약간 우회해서 지나가는 거예요. 직접적으로 소장군봉을 올라가는 게 아니고 계속해서 진행합니다. 네, 행남절터에서 조금 올라오니까 이정표가 나왔습니다. 장군봉까지 400m. 예, 선암사에서 2.1km 온 지점입니다.
네, 정상에 가까워지니까 가파릅니다. 정상까지는 얼마 안 남았는데요. 아직까지 조망이 한 번도 보지 못했습니다. 조망을. 네, 계속해서 이런 숲으로 된 길만 걸어오고 있습니다. 정상은 어떤 모습일까 궁금해지는데요. 네, 일단 계속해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장군봉에 올라왔습니다. 장군봉 888m. 나무 때문에 조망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정상석이 조그마한 것이 하나 또 있네요. 여기는 884m. 예, 4m 차이가 나네요. 어떤 게 맞는가 모르겠습니다. 여기까지는 조망이 하나도 없어요. 네, 여기 와서도 조망이 없네요.
네, 송광사 쪽으로는 저쪽 그 표지목이 있는데 저쪽 방향으로 갑니다. 송광사 쪽으로. 작은 굴목, 큰 굴목 쪽은 이쪽입니다. 800m 작은 굴목재까지. 네, 작은 굴목재 쪽으로 내려갑니다. 여기가 배바위인데 여기서 볼 때는 나무 때문에 이렇게 모습이 잘 보이지가 않네요. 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이쪽으로 올라가 갈 수가 있는데 일단 저기부터 보고요. 아, 여기 오니까 조망이 보이네. 날씨가 흐려가지고 조망은 별로. 네, 돌아갑니다. 아무래도 여기를 한번 올라갔다 내려와야 할 것 같습니다. 올라가 보겠습니다.
저쪽에서 왔죠. 저희가 장군봉입니다. 이쪽으로 내려가야 합니다. 이 능선 타고 저쪽으로 내려가야 합니다. 근데 이쪽으로 내려오니까 확실히 여기 보입니다. 이쪽 밑에 능선 타고 저쪽으로 가서 저쪽에 선암사 그쪽으로 내려가죠. 대차는 저쪽에 있습니다. 바라볼 장군봉입니다. 조망은 배바위에서 가장 잘 보입니다. 날씨가 약간 흐리지만 그런대로 이쪽으로 올라갑니다. 제가 이쪽에서 왔죠. 다시 돌아가는 길인데, 금방 어디서 찍었는가 하면은 이 밑에서 찍었습니다. 이 밑에서. 네, 저쪽이 장군봉이고요. 네, 이 줄 타고 제가 올라왔습니다. 이쪽으로 내려가야 합니다. 네, 여기가 작은 굴목재입니다. 큰 굴목재까지는 1km, 장군봉에서 0.9km 왔네요. 선암사 쪽으로는 2km 갑니다. 그리고 뭐 보리밥집, 연산봉 사거리 이쪽은 연산봉 사거리는 0.9, 보리밥집은 1.5. 보리밥 먹으러 갈 일은 없으니까요. 큰 굴목재 쪽으로 좀 가다가 이게 호남정맥길이에요. 그래서 큰 굴목재로 가서 하산하는 방법으로 하겠습니다. 큰 굴목재로 갑니다. 네, 작은 굴목재에서 큰 굴목재로 가는 길은 네, 이렇게 평범하고 걷기에 딱 좋은 기분 좋은 길입니다. 대표적인 등산길이죠. 네, 큰 굴목재에 왔습니다. 여기까지 오는 길은 아까 그런 평범한 길, 걷기 기분 좋은 길, 네, 그런 길이었습니다. 작은 굴목재에서 1km 왔죠. 고동산은 뭐 잘 모르겠고요. 여기서 선암사 쪽으로 2.3km, 네, 선암사 쪽으로 갑니다.
여기서 한번 다시 볼까요? 큰 굴목재. 예, 이쪽으로는 송광사 4.2km, 예, 선암사 2.3km 이쪽으로 갑니다. 이쪽으로는 고동산입니다. 이쪽으로 가면 이쪽으로는 고동산. 계속해서 갑니다. 네, 평탄한 길을 오다가 계속해서 이런 바위길을 내려가고 있습니다. 무릎 보호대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편백나무 숲입니다. 계속해서 내려갑니다. 여기가 야외 학습장입니다. 큰 골목지에서 내려오다 보니까 이런 곳이 있네요. 여기는 좀 전에 비춰졌던 편백나무 숲입니다. 네, 저는 이제 거의 다 도착했고요. 선암사까지만 가면 됩니다. 여기서 인사를 드릴게요. 등산로는 보통입니다. 보통 평범한 수준이고요.
그런데 한 가지 아쉽고 그런 부분은 조망이 없다는 거죠. 아까 배바위 거기를 올라가지 않았으면은 조망 거의 보지를 못했을 겁니다. 그 한 곳만 제외하고는 조망이 없어요. 보려고 해도 아쉬움이 있는 그런 산입니다. 나머지는 이렇게 그냥 산책하고 산림욕하고 그런 조용한 그런 등산할 사람들, 또 편하게 와서 즐기실 분들, 그런 산으로는 아주 좋습니다. 조계산까지 해서 호남정맥에 있는 산들, 또 그 다음에 남도에 있는 산들, 전라도 산은 100대 명산은 어느 정도 거의 도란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산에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